야, 거기 안에 있어. 야, 야, 죽이자, 죽이자. 아, 방배로 가뒀어야지.
야, 이 나쁜 놈아! 내 거라고!
아니야, 얘 씨 포 들었어. 끝나, 끝날 거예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막 바로 찍한다 이거.
저쪽 마태.
어머.
아, 진짜 내가 가고 있었는데 토치로 진짜 써야지.
토치로 지기네.
아, 야, 너도 씨포 내가 어? 딱 권총으로 탁 쏘면 돼.
못 맞췄지롱.
<laughs> 유령이 저거? 저 카베 노궁이라 빨리 안- 빨리 안 받으면 애 노이즈 노이즈로 걸린단 말이야. 어우, 야, 단체로 붙어있는 것 봐. 어.
누가 누가 부셨어?
누구냐?
Why are you running?
아, 뭐야? 아니 왜?
Why are you running?
어, 어, 어?
어.
김씨고 나 썼어.
근데 누구야, 진짜로?
어? 어?
누구야?
어,
아니, 저 아닌데. 아니.
어,
어, 조심해. 누가 한번 쏘고 있다 우리. 들어올릴게.
못한데. 뭐야, 형이 왜 나와? 갑자기, 갑자기, 갑자기 맞아버렸네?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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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인가, 저 녀석?
어?
제정신들이 아니구만.
피십이야, 피십이, 피십이야.
어? 어?
아저씨 그거 여덟 발이잖아요. 그거 데미지 사십이에요.
<laughs> 뭐로 쏜 거야? 아니, 왜 그걸로 쏘냐고.
죽였어?
그걸로 쏘면 어떡해.
죽었어.
쟤 죽일 각이다. 사살이다, 이건.
뭐요, 뭐, 뭐요, 뭐?
아씨, 또 빠졌어.
<laughs> 빨리 점수 올려, 안 들키려면. 어, 나 점수 못 올리고 죽겠다.
아, 씨발. 아.
맞거든?
내 점수를 봐요. 아니, 저,
아니야, 그게 아니라, 그게 아니라 상대 spawn kill 했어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아하.
이게 스폰이야, 나.
여기서 spawn kill 가능하다고? 이 옥상에서?
아니, 우리 애쉬 점수를 봐.
아, 야, 나 또 속은 줄, 아, 씨발.
우리 애쉬 점수를 봐.
아, 하라길래.
십오 점이잖아.
Give me your, give me your, give me your attention, baby. I gotta tell you a little something about yourself. You're wonderful, flawless, ooh, you a sexy lady. But you walk around here like you wanna be someone else.